자, 이 첫 싸움이 중요합니다.
네. 역시 이런 대치 싸움에서는 어느 팀 파이크가 더 많은 딜을 넣느냐.
과연 아!
아! 건이!
건희의 파이크가 꽤 뚫었습니다. 이러면 티에프디가 좀 이득 볼 수 있지 않아요?
자, 부활은 하긴 했는데 말씀하신 대로 체력이 좀 많이 없어서.
예. 어, 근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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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근데 어!
어!
아, 아.
서로 교환. 그리고
와, 근데 진짜 이런 난전 속에 서로가 에임이 안 흔들려요.
네.
음, 이러면 라쿠만 남아 있어요.
자, 체력 없어서 주의하긴 해야 돼. 헛슬 괜히 들어갔다 빨리면 빨리면.
아, 빨렸어요.
어, 이거 몰라요,
이러면 일 대 일,
아,
몰라요, 몰라요.
일 대 일, 일 대 일.
이거 진짜 몰라요.
예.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
아 이건
아니면 가볼래? 어떻게 해요?
어.
무승부 안 될 것 같은데요.
머리, 머리.
어, 근데 무리하면 안 됩니다. 체력이 너무 없어가지고 라쿠 선수.
예. 체력이 너무 예.
이게 티티는 티티는 너 여기잖아.
아, 그래 점액질로. 예.
예. 나 대형 체력 많아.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밀고 밀고
차지앤슬립으로
근데 근데
밀고.
물고
없어요, 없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일단 부활부터.
그럼 부활시킬게.
음.
근데 시간 진짜 잘 끌어줬거든요, 라쿠 선수가.
음?
어, 이것만 잡으면 난리나.
오!
와, 라쿤!
아! 라쿤이 또 이걸 이겨냅니다.
라 라쿤 하드 캐리.
예.
그러니까 이게 소형 하나 남았을 때 이 대 일이지만 지금 따로 들어가서 사실
어 이거 세 번.
아!
와!
이러면은
어, 아니 이거 뭐
아니, 아니,
나오긴 했는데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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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아!
아니 이거 망했는데요.
와우!
아니 라쿤 한 명에게 이전과도 같은 상황이 반복되면 벌꿀오소리 입장에서 답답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양도훈 선수의 체력도 많이 저하됐고요.
예. 지금 보시면 아예 뭉쳐서 포탑 깔고 버티면서 멀리서 최대한 poking으로 체력을 딱.
네.
오, 자 그래도 아킴보로?
그래도 건희를 잡아냈어요. 그렇죠? 네. 아킴보로 그림 하나 만들어냈는데 살려냈고요. 아.
아, 차슬. 게다가 지금 티티 선수는 사이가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총기가 확실히 매력적일 수 있는 구간으로 한타를 너무나 잘 끌고 왔고, 예.
네.
아, 이게 중형 둘이고 제세동기도 열려있는 판이다 보니까 한 명을 잡아도 벌꿀오소리가 이어가기가 힘드네요.
그러네요.
이미 지금 건설 다 완료했거든요. 저기 거의 뭐 기지거든요.
네. 어떻게 들어가요?
예, 양쪽 이 층에 넓게 퍼져 있죠. 캐시아웃 스테이션에 이제 시간이 없어서 무조건 캐시아웃 스테이션을 가는 거 아니까 그쪽에다가 뭐 점액질이면 온갖 걸 다 설치해놔서, 아, 사냥이에요.
네.
이거 사냥.
아, 한 명만 정리하면 되는 거 아니냐.
아, 벌꿀 오소리 지금 사냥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당해요. 사냥 당하면 안 되는데.
아! 자, 그래도 열심히 도망쳤는데, 자, 문제는 캐시아웃 스테이션 시간이 이제 얼마 없거든요.
예. 음? 그러면 강제돼요. 강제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아, 너무 아파요. 강제로 그냥, 아, 바리케이드 치고 일단 손이라도 대보자인데, 아!
일단 손 일단 한번 일단 한번 안 돼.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결국 인원 정리됐고요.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아, 이대로 끝날 것 같죠?
예.
예.
톤테리아 선수가 다시 한번 정리가 되면서 아, 시간이 없죠. 삼, 이, 일 이렇게 캐시아웃이 티에프디에게 넘어가면서 첫 번째 세트가 마무리됩니다.
아, 확실히 어, 기존의 하이브라는 이름으로 서킷 원에서 활약했던 선수들답게 굉장히 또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그렇습니다.
아, 저는 좀 확실히 놀랐던 게 티에프디가 사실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어떻게 보면 어, 기존의 모습과는 다르게 대중중을 꾸준히 쓰는 그게 사실 plan A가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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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난 경기 첫 세트에선 대중소를 썼잖아요.
아, 맞아요. 본인들이 그쵸 그쵸 그쵸.
어, 근데 일주일 만에 완성을 굉장히 많이 시켜왔구나가 느껴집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톤테리아 선수가 확실히 더블 배럴 소형의 회피돌진 든 거답게 예, 이 아레나에서는 정말 잘 흔들어주고 있어요.
음.
아무래도 건물 안쪽에서 좀 킬을 내고 빠질 수 있는 각이 많다 보니까요.
예.
요!
야, 톤테리아!
자, 톤테리아의 떡배가 떡배가 오!
하나 더 하나 더. 야. 양도훈이 일단 정리시켜줬고 이것까지.
자, 장전, 장전해야죠. 장전해야죠.
야야야 예예 움직여
예.
각은 벌려주고 있는데 총알이 없어요.
움직여. 예예예. 예.
총알이 없어요.
아 그럼 돌아가야지.
아,
예.
어우.
예, 앞에서 거의 뭐 유사 탱커처럼 지금 회피돌진으로 현란한 무빙으로 어그로 다 끌어줘서 팀원들이 좀 마무리할 수 있었고요.
그렇습니다.
톤테리아가 어그로 끄는데 죽어버리면 인원 차이 나면서 제세동기 value를 티에프디가 살려줄 텐데 톤테리아가 슬금슬금 제 플레이가 다 되고 있잖아요.
음. 맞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힐 볼 깔고 고지대에만 있는 게 아니라, 자, 오!
이제는 넘어왔어요.
위치도 명확하게
근접이에요.
인파이팅 그냥 한번 더블
체크는 했는데
예.
배럴로?
어 근데 이렇게 붙어버리는 건 그러니까 톤테리아가 양각을 벌려주는 그림이 돼야지 삼 대 삼으로 한 번에 붙는 그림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음. 그러면 대중중이 더 괜찮으니까.
네.
음
근데 지금 캐시하우스에 생각보다 멀리 있어서 일단 붙는 걸 선택은 했는데 이게 누가 이길지 좀 봐야 되긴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한타 싸움 한타 싸움이 한타 싸움.
일단
사실 아!
어, 근접에서 교환됐어요.
어 결국에 인원 동일하게 트레이드가 된다면
예. 아.
어우.
제세동기의 value를 티에프디가 살려줄 수는 있는데 어 톤테리아 양도원이 좀 더 좋은 모습.
예.
네.
그러니까요. 그 싸움이 계속 이루어지지 않았었고, 아.
와! 이 마지막 터치다운도 시간 조금만 더 벌었으면 티에프디가 굳힐 수
근데 그게 안
네.
있었는데
될 것 같은데요. 결국 이렇게 벌꿀오 소리가 이번 두 번째 세트를 가져갑니다.
결, 결국 캐시아웃 스테이션을 먼저 점거하고 있지 계속 지금 가져오고 있거든요.
야.
네.
맞습니다.
아마 팀들이 이제 더더욱 금고 한타에 대해 조금 더 경각심을 가지고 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대중소 뭐 틀리지 않았다.
음.
이번에 좀 보여줬었던 벌꿀 소리, 어, 벌꿀 오소리였고요.
심지어 좀 멀어서 동선을 안전하게 잡는 것만으로 시간이 꽤나 많이 타는데, 어 그냥 그냥
아 예.
어 이거 그냥 시도?
캐시아웃 스테이션 그냥
바로 왔어요? 바로 왔어요?
어 근데 이거 티에프디도 의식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 의식을 또 의식을 또 의식해서 <laughs> 예,
예.
네.
점액질 수류탄으로 자 지금 가져왔어요. 벌꿀 너무나 편안하게.
그렇습니다.
약 일 분이 아직 안 됐었던 시간이라 뺏을 수 있는 상황은 충분한데 아 잡으면 죽으면 돼요.
야, 그런데 그런데 이거 정리되면서 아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요.
아!
정리됐어요.
아!
야, 벌꿀 오소리.
아 이거 야 이거 운영
그리고
와우!
너무 좋았네.
들어가서
성의
와!
찍어내고요.
슬랩까지!
야, 다시 한번 벌꿀 오소리입니다.
아니 어, 그걸 좀 벌꿀오소리가 제대로 보여줬던 것 같아요. 이제, 이제는 TFD 선택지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그냥 어, 예, 이거 그냥
이거 완전히 눈 뜨고 코메인 TFD 가야 돼요.
네, 무조건 돌파.
억지로 가야 돼.
예.
억지로 가야 돼. 저기.
손 대야 돼요.
무조건 돌파.
손 대야 돼요.
시간도 없어요.
가야 돼요.
시간도 없어요.
가야 되는데
아!
시간도 없어요.
아 이런 싸움은 벌꿀 오소리가 너무 벌꿀이거든요.
아!
결국 이렇게 순식간에 이겨내는 벌꿀 오소리입니다.
야, 포지션 벌꿀이다!
예.
라는 얘기가 절로 나왔어요.
아.
이렇게 라운드 마무리. 세트 스코어 이 대 일 벌꿀 오소리가 세 번째 세트를 가져갑니다.
어, 근데 정말 벌꿀오소리가 그 캐시아웃 스테이션을 가져왔던 그 한타는 약간 더 파이널스의 좀 이상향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예, 어, 너무 멋진 한타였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벌꿀오소리는 그런 타이밍이 아닐 때는 안 써주는 것만으로 시간을 꽤나 많이 태울 수 있는 거죠.
음, 많아봐야 한두 번.
음.
그것도 심지어 싸움을 이겨야지만 가능성이 있는 아, 어려운 상황의 티에프디입니다. 그래도 그래도
어, 근데 이런 거, 어,
어,
이런 거 이기면 이기면 이기면
이런 거, 이건 약간의 욕심.
와!
와우!
잘했죠.
테리아 이거 돼요.
자,
네. 그러니까 이게 상대방 티에프디가 안 오고 멀리서 그래 우리 공중 플랫폼 이동 플랫폼이니까 올 때까지 기다렸다 우리 자리에 오면 우리가 고지대 먹고 싸울게라서 붙은 것까지 좋은데 너무 급하게 대놓고 붙다 보니까 이거 그냥 거의 뭐 어휴.
네. 네. 어, 이러면은 반대로 벌꿀오소리가 좀 어려, 어지러워질 수 있습니다.
어 아니 아니 그냥 원래는 그냥 수호포탑 하나 넣어놓고 그러니까 세팅해놓고 빠진 상태로 고지대 장악만 하고 있어도 티에프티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지는 이런 거.
예.
네.
네네네.
티에프티가 해주는 거 원래 벌꿀오소리가 해놓고 기다렸어야 되거든요.
저 심지어 플랫폼 계속 이동 중.
음. 이걸 어떻게 와요? 이걸 어떻게 와요?
이건 뭐 사실 넘어갔다 봐요. 저희 오 세트 가겠는데요.
네.
네, 건물에서 정적으로 있는다고 먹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어렵거든요.
아, 아 그래서
어려워요.
아, 힐볼까지.
그냥 아 네, 억지로 먹자였는데 그것마저 예상한 티티였습니다.
아, 둘 정리됐고. 잡을 수가 없는 캐시 스테이션 박스입니다. 결국 이렇게 티에프디가 네 번째 세트를 가져가면서 스코어 이 대 이. 아, 동점이 되면서 마지막 다섯 번째 맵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아, 네. 저는 마지막에 들어갔던 그 cash-out station 위치에 따라서 티에프디가 판단을 너무 잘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무리해서 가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스테이션이 올 고지대를 미리 잡고 있다가 결국 상대방이 급한 걸 역이용하고 본인들은 먹은 다음에 그 다음 또 고지대로 미리 가 있다 보니까 벌꿀오소리가 어떻게 보면 본인들 꾀에 본인들이 당한 그런 모양새가 됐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어디로 올 건데 너네 어차피 저지대잖아 하는 벌꿀오소리가
음. 음.
네, 그래서 예, cash-out station을 떨어뜨리자로 일단 옵션을 바꾸긴 했네요.
의식하고 있죠.
예.
예. 자, 이러면 내려가야 되거든요. 어쩔 수 없이.
어, 가서 싸워요.
예.
와, 근데 이거를 어 이거를
가서 싸워요. 가서 싸워요. 근접전. 아, 정리됐고요.
어!
근데 여기 예.
근데 벌, 벌꿀오소리 좀 급하긴 했는데.
네.
이거 각 만들어주는 거는 무조건 라쿤이 했어야 되거든요.
예. 자, 라쿠니 티티를 잡아내긴 했는데 결국 살려냈고요.
어 그래도 어, 야.
아, 양도원까지 한번.
어! 나
어, 근데 이거 시간이 라쿤이
근데 라쿤, 라쿤, 야!
어, 근데 라쿤 왔어요. 라쿤 왔어요.
아, 근데 이거는 자, 얼마나
와!
그리고 네, 네.
시간을 끌어줄 수 있을까요, 헛슬?
허스 아!
아!
아, 티에프디의 시간이 끝나게 되면서 이러면 벌꿀오소리가 다시 한번 캐시박스를 빼앗습니다.
네, 현실적으로 이젠 힘들죠.
네, 최종의 최종, 최최 최종의 최종,
네.
시간이 없어요.
아,
최최 최종의 최종.
시간이 없어요.
근데 저는 저는 티에프티가 무리해서 고지대를 탈환하는 게 아니라 조금 쿨을 기다리더라도 cash-out station 아래로 내리는 전략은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하는데 결국 고지대를 탈환하지 못했던 그 단점, 위에 남아있었던 중형과 소형의 그 말도 안 되는 교환비, 아 이런 거에 결국 좀 무너졌네요.
네. 결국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되면서 아, 벌꿀오소리가 이 경기를 가져갑니다.
맞습니다. 라쿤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다른 팀들이 소형을 쓰면 안 되는 이유.
음.
나보다 못하는 소형은 다 죽었기 때문에.
아, 네네네.
아,
와.
예.
자 지금 뒤쪽에 데시아 선수가 남아있긴 하거든. 데이자 선수가 남아있긴 하거든요.
음. 네. 어, 문 열고 여기? 도망쳐요? 어, 잘 몰았어요. 잘 몰았어요.
어, 아이 잘 몰았어요.
아,
아, 여기가 아니네.
아이.
자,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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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같이 예.
해피 해피돌진으로 해피돌진으로. 오.
같이 묶였거든요. 이 싸움. 아, 서로 간에 일 대 일 대 뭐 일 대 일 대 이런 싸움들이 진행되는데 그 과정 속 스파클 e스포츠가 이득을 봤습니다.
아.
오르프 전원 다운.
여우 선수도 대형이지만 아킨보라서 대형 또한 poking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아픕니다.
네.
그래서 바나나 스킨 착용한 아킨보, 바킨보잖아요.
예.
네.
어, 게이트웨이로 한 번에 갈 생각?
음.
근데 그걸 예상해서 점프대로 미리 예.
빠져나오고요.
아!
빠져나오고요.
아!
너네 뜸들여? 너네 게이트웨이 쓰던데 너네 게이트웨이로 한 번에 올려 그러지.
예.
예상했던 그 점프대로. 와.
와. 근데 점프대로 빠지고 싸움하는 상황 속에서는 메쉬 쉴드를 꺼내 들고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캐시아웃 박스 아래쪽으로 그냥 내렸어요.
자,
그리고
아니,
어 근데 데이샤 선수가 도는 걸 지금 못 봐서 생각보다 좀 많이 맞긴 했는데
혼자 왔거든요. 혼자 왔거든요.
아,
아!
그런데 공중에서 정리.
아니 저거 스테이션 내려놓긴 했는데 터치해서 못 뺏으면 못
못 뺏었어요. 못
네.
뺏으면
뺏었어요. 인원 모두 정리됐고요. 이렇게 되면 라운드가 끝나겠네요.
네, 승리의 댄스죠 이건.
예.
네.
아, 최소 이십 초의 시간이 좀 필요한 오르프인데 그 전에 라운드가 종료되면서 첫 번째 포인트 스파클 e스포츠가 가져갑니다.
일단
마지막 댄스 두둠칫. 와.
아,
근데 스파클 스포츠를 저희가 극찬하는 우승팀이다, 잘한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첫 라운드 그 모나코에서 바로 드러나네요.
그렇습니다.
음, 자, 가는 길에 도명부 앞에 빠졌고 그럼 또 시간 살짝 소모됩니다.
예. 시간은 계속 오르프 쪽으로 기분
어?
아,
좋게 가는데 라떼가 이걸 잡았어요.
아니 잠깐만요.
어 너무 쉽게 죽었.
어, 위치클로!
어, 이것도 이것도 이거 한 번에 무너져요.
아!
한 번에 무너져요.
아!
전원 처치 스파클
아!
와, 진짜 모습 안 보여주고 어느샌가 옆에 붙어서.
e스포츠. 음,
와, 상대 오면 적 안 돼? 그럼 비물질화 도구? 이런 걸로 그냥 다 떨어뜨리면 되는 거라서.
시간을 끌 수 있는 수단이 너무 많아요.
내려, 내려.
아, 제이샤 갔고요.
아!
이것도 먹고 있다는 거 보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들어가서 땡기고 인원들
위치클로!
위치클로.
아,
이것마저도 정리가 되면서 이러면 결국 아 결국 오만 달러 대 이만 오천 달러로 스파클 e스포츠가 이번 두 번째 세트를 가져옵니다.
아! 마지막 스크린에 저 아래쪽에 나와 있는데 네로 캐시 아웃 방어 사 회 깔끔했습니다.
음, 아 그래도 오르프가 그 두 번째 이만 오천 달러를 가져가는 그 상황에서는 아 본인들이 좀 잘했었는데
네. 음.
음,
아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가 좀 아쉬웠네요.
이번에 입금 과정이 정말 좀 중요한데, 근데 그래도 저는 오르프가 마지막까지 그래도 꽤 침착했다고 생각해요.
음.
만약 다급하게 들어갔으면 터졌을 텐데
맞습니다.
네.
결국 좀 한타를 이, 이기고 있다는 과정이 좀 유의미하다. 와!
이거 죽으면 안 돼요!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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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안착.
야,
그런데 바로 갑니다.
저 플랫폼에 따라 들어오고 있기
바로 가요. 바로 가요.
바로 가요, 바로 가요.
때문에 버텨야 되는데,
아 바키모 일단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줄 타고 올라가는 거를
어 비올지? 예.
어, 근데 난전 때문에 몰라요.
깔아놨기 때문에.
난전 때문에 몰라요.
음. 이 싸움.
근데 메쉬 쉴드 킨 상태로 스파클이 비물질화도까지 쓰면
와 반응 서로 땡기고 벽에 끌렸고 아,
어, 근데 벽 뒤로 끌려가지고 아!
아, 이 싸움이 제일 중요한데.
아 벽 컨트롤 이거 미쳤는데요.
아!
아, 저거 살아도 산 게 아니야. 살아도
예.
네.
산 게 아니야. 어, 근데
따라가죠. 따라가죠.
야.
아,
아이, 비물질화 도구 변수와 아 윈치클로에서 그 희비가 엇갈렸던 게 아 너무 컸네요.
결국 이렇게. 음. 네.
아 근데 이거 이러면 힘들게 공중 플랫폼에 넣었는데
이제 우리가 힘들게 또 올라가야 돼요.
아.
아 이러면 왜 넣? 아
저 너네 좋은 데다 넣어놨네. 고맙다 해.
탑을 굉장히 공들여 쌓아서 상대팀에게 넘겨줬습니다.
네.
저게 결국에 희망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맞으면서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게 희망이고, 맞으면서 죽어버리면 턴을 못 잡고 영 대 삼으로 끝나는 거예요.
들어와도 힘든데 못 들어올 수도 있다는 거.
아 지금
아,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아!
아!
자, 그냥 스킬 좀 더 쓰더라도 부활해야 돼요.
이러면 희망이 많이 사라집니다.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예.
와, 근데 라떼가 결국에 한 번 더 회피돌진으로 턴을 벌었고
툭 건드려주는 것도 지금 까다롭습니다.
자, 피씨방 스테이션은 아래긴 한데 이게 지금
비명스라독으로 아
아, 안 돼요, 안 돼요. 대시아까지 정리.
손을 손을 손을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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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이거를
아! 잡고 갔어요.
아, 이러면 결국 이렇게 오만 달러를 만들어내면서 스파클 e스포츠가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디펜딩 챔피언의 위험, 삼 대 영을 만들 수 있다라는 자신감, 그리고
음.
네.
마지막엔 소형을 꺼내도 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나무가 없어도 된다.
음.
그 모든 게 증명된 경기였습니다.
아. 오늘 경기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벌꿀오소리와 스파클 e스포츠의 또 승자조 최종전의 경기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오늘 패배한 두 팀은 탈락이 아닙니다. 이제 패자조에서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어, 승자조 최종전도 전 기대가 되는데 패자조에 정말 쟁쟁한 팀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고 있어서
네네.
음,
예, 일단 뭐 저희 TFD 봤잖아요. 벌꿀오소리랑 풀세트를 가는 저력.
네.
게다가 카돌가드는 이미 팔 강에서 스파클 e스포츠 상대로 한 세트를 가져온 팀이기 때문에
음.
음,
패자조에 있다고 약팀이 아니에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만나러 가는 팀들도 중요한 건데 카돌가드는 이미 또 올라가 있는 상태고 비피엠과 오티씨에스, 오티씨에스도 그 소형을 좀 더 좋아하는,
맞습니다.
음.
분명히 본인들을 조커라고 표현했었던 팀이거든요.
예.
매력적인 팀들의 맞대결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경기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또 이렇게 오티씨에스와 비피엠 그리고 티에프디와 카돌가든 오, 어, 오르프와 티비디. 어, 티비디는 이제 아직 정, 어, 정해지지 않은 거예요. 오티씨에스랑 비피엠의 경기의 승자가 아, 이제 오르프와의 경기를 진행을 하게 되겠고요.
네.
원래 순서는 이제 아, 이게 아마 바뀔 텐데 저희가 그 연달아 경기를 하는 기존의 순서대로 보면 연달아 경기를 하는 게 될 거죠.
네.
오티씨에스랑 비피엠의 승자랑 연달아 경기를 하는 거라서 저희가 순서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